안녕하세요. 윤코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9년 수능 특강 영어 9강 3번의 중요 문장을 다뤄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자, 오늘 살펴볼 문장입니다. 단계별 해석을 통해서 꼼꼼히 파악해 봅시다. 자, 먼저 첫 번째 묶음입니다. They X on A and in B and Y인데 그들은 A에서 B에서 X하고 그리고 Y 한다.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데 이걸 볼 때마다 니들이 궁금한 점 그리고 항상 질문하는 게 이렇게 병렬 구조인지를 애초에 어떻게 아냐 라고 질문을 할 경우가 많아요. 자, 그래가지고 오늘은 병렬 구조를 잡는 요령에 대해서 한번 집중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병렬 구조를 잡는 요령은 생김새예요. 생김새. 같은 품사끼리 병렬 구조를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on individual homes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조죠. 그러면 뒤에 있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병렬 구조인 거예요. 그지? 자, 그리고 자, they do not rely on large single generation stations. 요거는 그들은 큰 단일 발전소에 의존하지 않는다고. 자, depend on은 rely on, count on이랑 똑같다는 거 내신 포인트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려운 점 없죠? 자, 그렇다면은 이 두 개를 합치면은 이제 병렬이 이렇게 잡히는 거지. Can't be placed랑 do not rely가 동사 병렬 구조. 그리고 on individual homes랑 in small areas가 전치사구 병렬 구조. 자, 그래서 그들은 각 가정에 그리고 소규모 지역에 놓을 수 있고 대규모 단일 발전소에 의존하지 않는다. 자, 그래서 동사는 동사끼리, 전치사는 전치사끼리 병렬 구조가 잡히고, 자, 그리고 파랑색 and 파랑색, 그리고 초록색 and 초록색 이렇게 잡히는 거 보이죠? 그지? 자, 이런 식으로 and로 병렬 구조를 체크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large single generation stations를 that can be subject to A, B, and C가 꾸며주고 있는데, 자, 일단 that은 주격관계대명사입니다. 자, 그리고 be subject to 하면은 A의 대상이 되다, A의 영향을 받는, 그래서 A, B, C의 영향을 받기 쉬운 대규모 단일 발전소로 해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be subject to가 조금 해석이 까다로운 표현에 속해요. 한국어로 번역을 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그때그때 뜻이 계속 달라진단 말이야. 자, 그래서 요거는 subject의 코드 자료를 내가 밑에다가 링크로 달아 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면서 추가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발전소는 발전소인데 이제 A, B, C 부분 풀어서 쓰면은 large scale blackout, blackout 하면은 정전이고 large scale 하면은 대규모. 자, 그리고 terrorist attack, 테러리스트 공격, 그리고 or other centralized vulnerability라고 되어 있는데, 자, 다른 집중되는 취약성에 영향을 받기 쉬운 대규모 단일 발전소. 자, 그래서 여기서 다 이해되는데, 자, 그러니까 발전소를 크게 하나만 지어 놓으면은 한 번에 공격당하면 그 지역의 전기가 다 끊기니까 위험하다 이 얘기죠. 그치? 자, 근데 이 중에서 뭐 집중되는 취약성 이 말이 왜 나왔는지 조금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이게 뭔 말이냐면 one shot one kill 당하기 쉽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뭐 게임 중에서 오버워치를 해봤다면은, 자, healer 한 명만 쓰면 어떻게 돼? 그 healer 한 명 잡히면 게임 터지죠. 그치? 왜? 취약한 부분이 걔 한 명한테 집중되기 때문에, 약점이 하나기 때문에 그 약점만 잡히면 다 끝나죠. 그렇지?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뭐 중요한 파일을 뭐 여러 군데에 백업하지 않고 외장 하드에 보관하지 않고 한 군데에만 저장하면은 그 파일 날아가면 끝이지. 그렇지? 그래서 발전소를 하나만 돌리는 게 이것 때문에 위험한데, 태양열 발전은 여러 군데에서 발전을 하니까 이런 취약성에 조금 더 대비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치? 됐고. 자, 그래서 태양력 발전은 위험을 분산시킨다. 이렇게 포인트 잡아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병력 구조 여러 개 잡는 거. 같은 성분끼리, 같은 품사끼리, 같은 구조끼리, 그리고 and로 연결되는 성분끼리 잡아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be subject to 코드 자료 보는 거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꼭 봐주세요. 자, 그렇다면 이걸로 9강 3번 중요 문장 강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